안녕하세요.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죠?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니까 좀 낯설고 좀 부끄럽고 민망한데요. 그동안 오랫동안 제가 영상이 없어서 제 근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제 나름대로 제 캐나다에서 파일럿으로 근무하면서 이 제 커리어 상에서 뭔가 다시 지금까지 시간을 돌아보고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앞으로 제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목표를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이러면서 아, 내 소식을 궁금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관심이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또 봐주실 분들이 계시고 아마 또 제 소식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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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으로 돌아가가지고 제가 2020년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2020년도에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그래서 그때 코로나 때 항공업계가 완전히 다 all stop이었고 많은 파일럿들이 이제 layoff를 당했죠. 저는 코로나가 터지기 바로 전에 그 스카이링크라고 하는 화물 항공사에 취직을 해가지고 다행히 이제 layoff 없이 꾸준히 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운이 좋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런데 저희 남편 테런스 같은 경우에는 그때 2020년 코로나 터지기 바로 직전에 에어 캐나다에 입사를 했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바로 이제 layoff를 당해서 그때 저희 둘이서 정말 인생의 허무함과 그리고 뭔가 항공업계에 내 젊음을 다 쏟았던 그런 비행 파일럿이라는 직업에 대한 뭔가 배신당한 느낌? 굉장히 좌절감과 절망이 굉장히 컸었어요. 그렇게 되게 우울한 시간들을 지나고 있을 때 저랑 저희 남편이랑 어떻게 보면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이제 부동산 일을 시작을 해보자 해서 둘이 부동산 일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꾸준히 부동산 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해서 2022년 정도 이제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고 사람들이 다시 여행을 하면서 항공업계가 다시 활발해진 때, 그때가 2022년 초반이었거든요. 그때 테런스는 다시 에어 캐나다에 가서 비행을 시작을 했고, 저는 2022년 7월 달에 이제 지금 다니는 회사 첫 에어라인 파일럿으로서의 그 직장을 잡은 재즈라는 회사에 들어갑니다. 재즈라는 회사는 에어 캐나다 익스프레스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에어 캐나다 대행으로 북미랑 캐나다 노선을 운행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제가 7월에 입사를 해서 저는 76명 정도의 승객을 태우는 그런 CRJ라고 하는 제트기를 몰게 되었고요. 2023년 1월부터 지금까지 쭉 같은 비행기 CRJ 900 기종을 몰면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영상을 안 올리고 못 올린 이유는 사실 생계 때문이었어요. 여기 뭐 아시다시피 밴쿠버라는 지역이 굉장히 또 물가나 생활비가 비싼 동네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전에서부터 간간히 진짜 저희 남편이랑 저랑 부기장은 연봉이 많지가 않아요. 거의 최저시급 같이 이렇게 받으면서 일을 하는데, 그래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는 정말 우리가 먹고 살아야 하는 문제가 시급했기 때문에, 그 전부터도 물론 그랬지만, 그래서 제가 하늘여행자 수지 채널을 멈추고 부동산을 하는 유튜브 채널에 초점을 맞추면서 지냈습니다. 감사하게도 지난 2년, 3년 동안 부동산이 잘 돼서 돈을 정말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첫 주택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저희 남편이 올해 4월 달에 에어 캐나다에서 에어버스 320기 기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 회사에 다닌 지 2년 정도가 되었고, 이런 상황에서 돈보다 내가 진짜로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게 뭔지, 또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뭔지 이런 거를 고민을 하고 테런스랑 같이 얘기를 하다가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해서 기장이 되는 거를 준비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그 기장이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기장이 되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제 안에 굉장히 많은 두려움과 의심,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조금 염려가 <laughs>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말을 뱉었으니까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하니까 그걸 좀 동기로 삼으려고 하는데, 제 속 마음은 이렇습니다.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좋은 캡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제 머리 뒤쪽에서 항상 self-doubt이라고 하죠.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을 하게 되는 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영어. 내가 영어를 한다고 한들 사실 캐나다에 온 지 이제 12년 정도 되었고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데, 특히 북미권에서 운행을 하는 이제 파일럿이나 관제사들은 말을 굉장히 빨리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장이 됐을 때 만약에 그런 관제사의 지시나 이런 것들을 못 알아듣거나, 그리고 아니면 회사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뭐 메인터넌스라든지 뭐 stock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크루 멤버들이랑 대화를 하는데 좀 커뮤니케이션이나 이런 부분에서 내가 혹시 캐치를 못하는 부분이 있진 않을까. 그래서 사실 그 부분이 가장 큰 걱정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영어 공부를 하고 이제 캡틴이 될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이건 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선입견. 이민 1세대, 그러니까 영어가 모국어 보니까 캐나다 악센트가 있는 영어를 쓰는 사람이, 거기다가 동양 사람이, 거기다가 여자가 비행기 기장이라고 했을 때 과연 승객들이 그리고 크루들이 회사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약간 이런 조금 말도 안 되는, 내가 정말 가지면 안 되는 그런 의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주눅이 들고 뭔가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pressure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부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기장이 돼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으면서 얼마 안에 이거를 내가 할까 이렇게 계획을 짜봤는데, 그리고 제 주변에 이제 파일럿 멘토들한테도 이제 얘기를 물어봤는데, 첫 번째는 준비가 되면 어느 정도 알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건 아니겠죠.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준비하고 그래야 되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절대 누구도 아무도 캡틴이 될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캡틴이 된다라는 두 번째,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말이 좀 너무 반대되긴 하는데 그런 말. 그리고 그래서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열심히 영어 공부도 더 하고 비행기 공부도 더 하고 그리고 회사 공부도 더 하고 그렇게 해서 좀 차근차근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급하게 가려고 하지 않고요. 차근차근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제 채널은 제가 완성형 인간이 아니고 성장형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고 실패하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배우고 하는 그런 저의 실패담을 어떻게 보면 기록하는 그런 공간이고 그걸 공유하는 공간이라서 뭐 당연히 사람이니까 쪽팔리죠. 그동안 또 쪽팔리는 일이 또 많이 있었거든요. 이제 곧 풀기도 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용기를 내서 제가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지만 계속 성장을 하고 더 나은 사람 그리고 더 나은 파일럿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까지 제가 캐나다에서 지금까지 한 12년 정도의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경험했던 거, 그리고 파일럿이 돼가면서 이제 배운 인생 경험 이런 것들을 글로 써서 책으로 내려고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제가 영어 공부하는 거, 비행 공부하는 거, 이런 저의 생각, 비행하고 나서 레슨 같은 거, 이런 것들 꾸준히 이제 기록하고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졌는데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곧 만나요, 우리. 안녕!